우리나라의 사망률을 보면요, 암과 혈관 이상으로 사망하시는 분들이 전체의 50%를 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미국 인터넷 매체인 허퍼포스트가 소개한 몸에 좋은 흰색 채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마늘인데요. 마늘의 톡 쏘는 매운맛이 바로 알라신인데요. 이 알라신은요, 마늘이 땅에서 합성한 황화합물이에요. 이 기능성이 바로 피를 깨끗하게 해주고 혈압을 낮춰주는데 혈관 건강을 좋게 하는 성분입니다. 두 번째 흰색 채소는요, 감자예요. 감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, 혈압을 올라가게 하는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기 때문에 혈압을 내려주고 혈관을 건강하게 해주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. 다음 세 번째 흰색 채소는 바로 버섯입니다. 셀레늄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. 이 셀레늄과 비타민 D, 나이아신과 같은 중요한 성분들이요, 암을 예방해주고 혈관 건강을 튼튼하게 해주는 작용을 합니다.